네, 안녕하세요. 태양TV입니다. 오늘 그린 그림은 배그 2편. 자, 시작해보도록 하죠. 야, 일어나봐. 진짜 죽었나 보네. 탕! 총소리 들린다. 엎드려야 해. 자, 지금 총이 배그 친구 머리 위로 지나갔죠. 여긴 너무 위험해. 글자를 저도 못 뭐였지, 이거? 여기는 너무 위험해. 뭐였지? 잠깐만요. 아, 이거 느낌표군요. 다른 데로 가야 해. 아, 뭐야? 지금 무릎 부딪혔어. 하지만 이 상자의 정체는? 잠깐만, 설마 이것은 보급? 와, 보급이다! 뭐가 들어있을라나? 와, 에미사고다! 지금 그때 길리 친구가 뒤잡이를 하죠. 야, 같이 팀하자! 누구야? 팀하자고! 오케이, 팀하자. 야, 이제 어디 가냐? 몰라, 존버나 해야지. 야, 발소리 들린다. 멈춰! 지금 발소리 딱딱딱딱 들리고 있죠? 딱따구리 소리 같은데 발소리를 늦게 넣었어서 그냥 딱딱딱딱으로 넣었어요. 어디서 발소리 들리는데? 저기 있다! 지금 얘가 뭐냐면 확실하게 보여드리죠. 피자 가게 주인공 아니라 피자 가게 주인공의 형. 네, 쌍둥이에요. 근데 형이에요. 저기 있다! 탕! 이 피자 가게 주인공의 알바생 제임스의 형이죠. 뭐야? 잠깐만요. 좀 심각한 사태가 벌어졌는데 맨날 이래요, 이게. 퓨. 오케이, 잡았다! 예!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그럼 안녕!